과부와 재판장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우리들은 오랫동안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게 되면 그만 낙심하여 기도를 그만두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쉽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섭리와 경험을 이해하지 못한 그릇된 태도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간구에 반드시 응답하시되 적절한 때를 좇아 최상의 기회에 최상의 것으로 응답하신다. 따라서 이 같은 사실을 깨닫는 자는 자신의 간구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경륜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와 인내를 가져야 한다. 본문 중에 재판관은 로마가 임명한 이방인 재판관으로 이 사람들은 유대 종교 문제에 대하여는 전혀 취급하지 않고 오직 자기 관할 지역 내의 행정 문제만을 취급하였다. 예수님께서 끊임없는 기도에 대해 비유를 들어 말씀하신다. 어떤 고을에 하나님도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한 재판관이 있었는데 한 과부로부터 정당한 판결을 내려달라는 끊임없는 청원을 받는다면 불의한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과부가 너무 귀찮게 하니 그에게는 판결을 주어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끝까지 와서 나를 괴롭게 하여 자신의 명예가 손상되는 일임을 깨닫게 되었다. 그래서 재판관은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었다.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6-7절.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이 아니시다. 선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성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올바로 구하기만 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557. 본문의 과부는 원한을 가지고 있었다. 어떤 원한인지는 알 수 없으나 도무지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성격의 삶의 문제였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계신다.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달려있다. 바리새인과 세리 비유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행동 그리고 신앙을 올바르다고 믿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의로운 자로 판명되리라고 믿는다. 반면 타인들은 이단자이며 불경건하고 비신앙적인 사람들이라고 서슴지 않고 규정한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항상 올바르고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는 존재이기에 타인은 그에 반해 정죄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 모두들도 가리킨다고 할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스스로 의롭다 하였으며 타인을 멸시하였기 때문이다.
예수님 당시 경건한 유대인은 하루에 3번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다. 특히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모든 조항을 엄격하고도 구체적으로 지키는 가운데 자신들의 의를 주장했으며 자신들은 하나님의 선민임을 자랑하였다. 그뿐 아니라 그들은 다른 이방인들은 물론 유대인 중에서도 율법과 제도를 엄격히 지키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정리하였다. 그러나 그들의 이 같은 율법주의는 형식과 외적인 면에만 치중하였으므로 내면의 성장은 기대할 수 없음은 물론 오히려 내면은 썩어가고 있었다. 반면에 세리들은 로마 정부의 유대인 관리들로서 로마를 위해 자기 동족에게서 세금을 징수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었다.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미움을 받는 이유는 그들이 외국의 정복자들을 위해 동족에게서 세금을 징수하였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거둔 세금 중 많은 액수의 돈을 중간에서 가로챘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들 자신들도 동족인 유대인에게서 버림받은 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자신들의 행위에 대해 심한 죄의식을 느꼈다. 오늘날 우리 교회나 사회에도 이같이 경건한 바리새적 교인이나 지도자가 있는가 하면 세리와 같이 외형적인 죄 가운데서 허덕이며 영적인 갈증을 느끼는 자들도 많다. 서서 따로 기도하며 11절라는 말은 그의 기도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한 기도가 아니라 스스로 혼자서 하는 독백 기도라는 뜻이다. 즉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께 있지 않고 오로지 주변 사람들과 자신의 의에만 있었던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항상 골방에서 혼자 기도하는 자세로 은밀하게 기도하여 자신의 기도하는 행위가 자랑이나 외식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하겠다. 반면 바리새인과 달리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죄인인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통해했다. 바리새인은 자신의 의만을 얘기했으나 세리는 오히려 자신의 죄에 대해서만 언급했다. 자신은 죄인이며 무가치한 자의를 깨달았기에 감히 하나님 곁에 가지도 못한 상태에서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자신의 죄를 애통해하는 자들에게 용서와 자비의 손길을 펼치신다.